자, 이거 뭐, 뭐야 얘. 자, 이 상자가 참 두꺼워요. <clears throat> 두꺼워서 종이, <clears throat> 종이를 앞으로 나온다니까 진짜. 진짜 이 두께를 봐봐요. 두께. 아, 인사 안 했다. 안녕하세요. 전 해뜬집, 해뜬집입니다. 이 고질라는 정말 두께 봐봐요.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위에 우선 가루가 묻혀져 있어요. 정품입니다. 반다이라고 써있어요. 야, 이 핑크색 상자에선 좀 연하게 나오는데 여기에선 좀 진하게 나오네요. 이빨, 아니 입. 아, 참 멋있게 나왔군요. 이, 저는 이게 문제입니다. 이 핑크색이 제대로 도색이 되어 있을지. 여기까지 핑크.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맞다. 이런 거 좀 보여주고. 그래야지 아래, 아래 이렇게 되어 있고, 아래 아랫모습 바코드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 모습 있고요. 그다음에 진짜 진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언박싱. 경찰서는 여기 없어가지고 미리 준비해놨어요. 야, 진짜 까볼게요. 슬라임처럼 까버릴게요. 찔러버려가지고 테이프로 안 나오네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됐고요. 아, 빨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깠고요. 바로 언박싱 들어가겠습니다. 얼굴 이렇게 생겼고요. 입은 이 정도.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은 입은 이 정도밖에 안 움직이고요.
이 핑크핑크, 이 핑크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파란색은 좀 그렇고, 다리를 보자면 비그가 많이 가요. 보세요. 닭다리 좀 봐요. 얘는 이렇게 말라졌습니다. 정말 비그가 많이 가죠? 그 피부색도 많이 갈라졌어요. 여기 피라미드에서 막 싸우는 장면 있잖아요. 그래서 막 뒹굴뒹굴 하다 보니까 흙이 좀 묻어 나온 걸 볼 수 있고요. 얘는 그런 장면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얘도 이러면 흙 먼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렇게 바닥에서 막 눕고 뒹굴뒹굴 이러는데. 그리고 꼬리를 보자면 꼬리도 가시가 더 생겼습니다. 둥둥두두두. 하나도 안 아픈데 이렇게 하면 얘는 좀 아파요. 고무고무. 이빨은, 입은 얘가 좀 더 많이 벌어져요. 드, 드, 드. 이제 진짜 얘만 집중 공격하겠습니다. 맞다. 얘도 좀 필요해요. 얘는 얘 좀 완전 삐죽하진 않잖아요. 막 이렇게 칼같이 삐죽하진 않잖아요. 근데 원래 이랬는데 이렇게 삐죽해졌습니다. 자, 관절을 보자면, 아니다, 아니다. 관절하기 전에 팔꿈치를 바, 잘 보시죠. 팔꿈치 지느러미 보이십니까? 없는데 생겼어요. 아니죠? 얘는 얘 더 관절로 따지자면 입 가동 이게 끝, 다물어진 거, 머리 내려가는 거, 이 정도, 머리 올라가는 거, 지느러미 이거 불, 불 이렇게 후레쉬로 비치면 불이 들어오고요. 와, 삐죽하군요. 꼬리 관절은 여기 꼬리 끝까지 다 있습니다. 보세요. 봐봐요, 봐봐요. 꼬리, 꼬리, 꼬리. 나머지는 다 있고요. 와, 이거 꼬리 관절이 참 돼 있군요.
자, 아, 아, 아! 아니, 상자! 아니, 이거. 이거. 자, 상자 봐봐요. 여기까지 좀 핑크색 도색이 좀 되어 있죠. 연핑크. 눈 좋은 분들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아예 그게 없어. 아니, 회색이 아니, 이거 검정색이야. 아, 정말. 아, 진짜. 자, 이제 포즈를 한번 잡아볼게요. 위를 보면 울부짖는 그런 포즈. 어때? 멋있죠? 어, 또 다른 포즈. 아, 꼬리 아주 좋아, 꼬리. 이렇게 옆을 보면 서 있는 고질라. 어, 또 다른 포즈. 아니면 아빠를 보면 다이빙 쿨쿨 동그라미 이렇게 되겠죠? 쿨쿨쿨. 자, 대박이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고질라 피규어 리뷰를 했는데요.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구독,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다음은 어, 액션, 아, 좀 영화를 찍듯이 갖고 놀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살순 집에서 갖고 있는 건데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어때요? 멋있습니까? 괜찮죠? 아, 이게 또 핫핑크 하네요. 핫핑크, 핫핑크. 이 색깔이 좀 안 어울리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쓸 수 있는 게 얼마예요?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어, 십사 분 삼십사 초 걸렸습니다. 와, 정말 멋있죠? 저는 그 이제 가보겠습니다. 안녕.